이해된다 이거야. 내 눈에만 이게 혹시 제곱 빼기 제곱으로 보이나?
이분의 에이비 제곱이랑 저건 사분의 A 제곱 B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이
합차지. 합차야, 합차. 얘가 사분의로 썼지만 십육분의로 통분해준 다음에 분모를 더 이상 손대지 말아보자. 오케이? 십육분의로 간 다음에 이렇게 다.
사 사분의 이 에이비.
그래도 여전히 제곱이지. 그치? 좋아요. 그럼 이게 합차로 보여야 돼. 이거 전체로 십육분의니까 그냥 루트 안에 십육 그대로 쓸 거야. 사분의 안 쓰고 그냥 십육 그대로 남아있어. 이유는 나중에 설명해줄게. 전체 제곱 빼기 전체 제곱이야. 그치? 그렇다면 이것은 이에이비의 제곱이니까 이에이비. 그치? 플러스 이거. 그치? 플러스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괜찮아? 아, 빼기네. 마이너스. 그 다음 가로치고 다시 이거에서 빼기 이거지. 그치? 그러면 이에이비 빼기 a제곱 빼기 b제곱 플러스 c제곱. 괜찮아?
네.
이제 슬슬 감이 오시나? 완전 제곱식 빼기 c제곱, 마이너스 완전 제곱식 제곱, 제곱 빼기 완전 제곱식. 괜찮아요? 합차했더니 또 합차 나왔네. 그래서 이걸 합차까지로 마무리해서 깔끔하게 공식을 정돈하면 십육분의 마무리하면 돼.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거 외우기는 쉬워. A 빼기 B 플러스 C 마이너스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면 되거든. 그리고 A 플러스 A 플러스 B 빼기 C, 그리고 하나 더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렇게 총 네 개가 나오게 된다 이거. 오케이? 아, 그러면 딱 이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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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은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분의 A 빼기 B 플러스 C, 이분의 A 플러스 B 빼기 C, 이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라고 하네, 그치? 근데 이 공식을 외우기가 너무 짜증나네. 그래서 이걸 이렇게 한다 이거야. 기준이 이거. 그래서 얘를 정돈하면 헤론은 S라고 하는 새로운 단위를 제시해. 뭐냐면 세 변의 모든 합의 절반이야. <clears throat> 오케이? 그냥 이만큼 얘기하는 거야. 이만큼. 이분의 일 하나 해놓고, 그치?
아, 그래서
근데 여기서 B 빼면 이분의 이비가 들어가니까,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봐봐. 이분의 A 플러스 B 플러스 C에서 B를 빼버리잖아? 그럼 이거 이분의 이비가 되니까 자연스럽게 뭐가 돼? 이분의 A 빼기 B 플러스 C가 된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이렇게 둬가지고 어떻게 한다? 헤론의 공식이란 루트 안에 S, S 빼기 A, S 빼기 B, S 빼기 C로 이렇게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지.
이제서야 세변이 유리수이거나 세변이 호, 소환되는, 서로 호환되는 무리수여야 된다는 이유를 좀 알겠지? 만약 이 세 개 중에 하나가 무리수잖아? 그럼 이제 무리수 포함, 무리수 포함, 무리수 포함, 유리수 하나, 이런 식의 문제가 돼버릴 거라고. 오케이? 아, 싹 다, 싹 다 무리수가 포함되어 있겠지. 좀 우울해지는 문제가 된단 말이야. 계산하기 조금 힘들어져. 아니면 서로 호환되는 무리수면 그래도 좀 괜찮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변을 얼마쯤 해볼래? 그 삼각형 결정이 되게는 불러줘야지.
삼, 사, 오.
삼, 사, 오? 오케이. 그럼 삼, 사, 오라고 해보자. 그림도 안 주고 삼, 사, 오 삼각형이 있다. 넓이 구하세요. 그럼 육이란 거 당연히 알지만, 자, 이걸 어떻게 구해? 다 더하면 얼마?
십이.
다 더하면 십이. 다시 따라와줘. 이거 십이야, 그치? 십이를 절반으로 나누면 얼마?
육.
육. 그럼 루트 안에 육, 육 빼기 삼, 육 빼기 사, 육 빼기 오를 계산해 주기만 하면 이게 뭐다? 그냥 넓이다 이거야.
네.
헤론의 공식 약간의 단점은 뭐냐면 루트 안에 숫자가 좀 커질 수 있다는 거야. 근데 그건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지. 설마 이걸 다 계산하려고 한 건 아니겠지? 얼마다?
육.
육이 나오죠. 괜찮아.
우와, 지린다.
헤론의 공식은 확실하게 좀 알아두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음, 사이즈고요. 이거 외에 이제 마지막 부분에 제시되어 있는 어떤 넓이 관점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 대각선의 길이 같은 경우에 사각선, 그 구십육 페이지 맨 마지막에 있는 사각형의 넓이에 대각선의 각이 이루는데 저렇게 되는 거는 평행선 가지고 보조선 긋는 거, 어, 삼 학년 이 학기 혹은 이 학년 이 학기 때, 삼 학년 이 학기 때 했겠네요. 삼 학년 이 학기 때 해본 경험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기억이 안 난다면 한번 해보세요.
편의점은 이거 그냥 반 잘라서 삼각형 해서 비교하는 거.
맞습니다. 전체 크다란 대각선들의 평행사변형을 만들어 놓고 그것의 절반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뭐 말할 것도 없죠. 어. 오케이. 일단 여기까지가 이제 삼각함수 활용 부분에서 주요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개념 설명은 좀 마무리가 됐으니까 잠깐 영상 꺼주고. 유형풀이를 매번 내가